베트남의 세계보건기구 대표는 어린이를 위한 코로나 십구 예방접종에 대해 뭐라고 하는가? 보고서에 따르면 모든 고위험군이 완전히 면역화되면 십이 세 이상 청소년의 예방접종을 통해 질병 부담과 새로운 변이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. 고 베트남 세계보건기구 대표는 말했다. 베트남 보건부는 십이 대 십칠 세 청소년에게 코로나 십구 예방접종을 권장하기 전에 특히 의료 종사자, 노인 및 기존 질병이 있는 사람들에게 성인 예방접종을 가속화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임을 강조했다. 이는 세계보건기구 권장 사항과 일치한다. 박기동 박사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는 현재 코로나 십구 백신인 화이자, 바이오엔텍을 긴급사용 목록에 등재해 청소년 십이 세 이상 일 사용을 승인했다고 밝혔다. 세계보건기구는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백신 공급을 늘리기 위해 제조업체가 백신에 대한 데이터를 세계보건기구에 제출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. 청소년과 기저질환이 있는 어린이도 질병의 위험이 더 높기 때문에 이 그룹은 예방접종을 권장할 수 있다. 최근 발표된 글로벌 예방접종 전략에 따르면 청소년 십이 세 이상 도 칠십 퍼센트의 예방접종률을 달성할 수 있는 주요 집단이다. 따라서 모든 고위험군이 완전히 예방접종하게 되면 질병 부담과 새로운 변이 발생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청소년 십이 세 이상의 예방접종을 수행할 수 있다.